여기는 레바논의 바트룬이라고 하는 해안 쪽에 좀 위치한.
안전하게 잘 여행하고 다음에 꼭 보자.
네, 건조하시고요. 아, 당연하죠.
다음에 또 보고. 오케이.
Great, nice to meet you.
Thank you very much, 무스타파.
You're welcome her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가세요.
조심히 가. 안녕하십니까. I am 차박차박. 오늘은 레바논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버스. 버스가 섰다. 오케이. Hello. 주니에?
Yes.
오케이. 노래가 좋네. 어쨌든 레바논에서 마지막 날이고 오늘이 지나고 새벽 3시에 비행기를 탑니다. 3시 비행기니까 12시에는 가 있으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3시인데 조금 돌아다니다가 예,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케이. <laughs>
اوتيل دمسكس كل كوريا الجنوبية هونيك.
예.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hank you.
아, 오케이. Bye. 아, 굉장히 싸네. 여기 바로 길이 있네? 바로 내려가는 길에 내려줬네. 아우, 친절한 버스기사 아저씨. 제가 지금 내린 곳은 수도 베이루트에서 조금 위에 올라온 주니에라는 마을입니다. 이쪽 가서 바다를 좀 보다가 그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를 가려고 합니다. 미니멀 여행이 이런 게 좋은 게 지금 이거 가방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숙소가 없어도 나는 여행을 관광을 할 수 있다. 여긴 뭐지? 아, 패러글라이딩. 아, 패러글라이딩. 아, 오케이, thank you. Nice information. 예.
You from where?
<laughs> 아, 여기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내려오는 데네. 아, 날씨 좋으니까 너무 좋다. 레바논 마지막 요런 풍경을 보고 가네요. 예. 패러글라이딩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까? 잠겨져 있는데? 아, how much is it? $50. <laughs>
Okay, tell me, you want to like to fly?
오케이.
Yeah, we are going up.
바로 going up.
Yeah, by car and you come from up.
아, right now?
Now, yeah.
오케이.
Yeah, I want to bring my glider. It's our office here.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바로 출발한다고? <laughs> 오케이, let's go.
You from Korea?
Yes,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패러글라이딩을 갑자기 하게 될 줄 몰랐네. 레바논 마지막 불태우고 가야지.
South Korea.
예, South Korea. 레바논.
Oh, welcome, welcome to Lebanon.
<laughs> 예, I wanna fly.
He wants to fly, Tabak.
Yeah, I wanna fly.
<laughs> You will see.
Let's go. 아, 진짜 패러글라이딩 갑자기 타는데 너무 설레인다.
وانا بجي بكره بطلع معه، بطلع معه ولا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다 올라왔어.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어. 여기 어디서 떨어지는 거지, 근데? 여기서 할 만한 데가 없는데?
خليه ياخذ غراضه.
<laughs> Bye.
Bye bye.
자, 여기서 하나 본데? 아, here?
Bring your stuff and follow me. Yeah.
아, 오케이. 잠깐만. 이렇게 가서 한다고?
이거 뭐 공사판에서? 도대체 어디서 하는 거야? 패러글라이딩을. 이거 맞아? 가방하고 고프로나 이런 것들은 저 아저씨가 차로 가져가는 줄 알았는데 저보고 다 갖고 가랬네요? 이거 다 메고서는 뛰어내릴 수 있는 거야? 어? 뭐지? 아, 여기네. 와.
You see?
예.
See the view? Take your time and take.
오케이, 오케이. 와, 죽인다. 아, view 보소. 이렇게 그냥 혼자서 이렇게 준비한다고? 괜찮은 거야? 아주 흥미진진한데? 그냥 이 고프로 써도 된다네? 제가 꽉 잡고 있는 걸로. 예. 진짜 뜬금없이 갑자기 이거 탄다. 그냥 가격이나 물어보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차를 타고 여기까지 올라왔네? 종잡을 수 없는 차박차박의 여행. 나도 나를 몰라. 나도 내가 무슨 여행을 하는지 몰라. 그냥 막무가내. 아무나 다해. 세상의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서 모든 경험을 하는 그런 차박차박.
Yalla, 1, 2, 3, go.
오케이.
Go. Yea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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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ah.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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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 run run. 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sit down. Don't.
오.
Good.
아, 날고 있어. I fly. <laughs>
Yeah, he's flying. He's flying.
예. 우. 예. 와.
Okay.
Yes. Nice nice.
Yeah, very nice.
우.
Oh.
예. 갑자기 이렇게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제가.
Yeah, 800 meters.
800m.
Yeah.
Wow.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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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Very good.
Yeah, yes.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진짜 단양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6년 전에 단양에서 한번 타고서는 그 후로 처음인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와, View 보소.
Okay.
<laughs> 오케이.
Okay. I'm making video for the land. This one.
예예예. 저기로 간다. 저기로. 레바논 마지막 여행을 이렇게.
Look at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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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어어어.
Oh, yes, say hello, say hello, hello.
<laughs> Hello.
Yeah.
<laughs> 레바논 마지막 여행을 아주 이렇게 재밌게 신나게 마무리하네요. 너무 좋다.
Yeah.
오!
Oh, yeah, hello, yeah.
오! 오! 오!
Oh, yeah, yeah.
오!
Say hello with the camera, yeah.
오! 예! 와, 겁나 스릴 있는데? 아, 단양에서 탄 거는 진짜 잽도 안 되는데? 아, 그때 너무 시시했는데 이게 진짜 패러글라이딩이구나. 와.
우리가 저쪽에서 날라왔어.
Yeah, from up. This one.
Here, here?
This one. This one.
From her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쪽이네, 저쪽. 슬슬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로. 아, 패러글라이딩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구나. 예, 예. More, more, more. Wow, 여기 룸 뭐야? 와, 이거 룸인데 대박이다. 이것도 내가 잡고 있습니다. 야, 건물이 이렇게 오, 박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예. 후. 자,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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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끝났다, 끝났다.
Yeah.
우.
Yeah.
Wow, wow. 오. 못 일어나겠는데? 잠깐, 이거 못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no, no, no.
니하, 시게. <laughs> Hello, my friend.
예.
니와, 중구대, 리카.
아, I'm Korean, Korean.
Huh? Korean.
Korea.
What you speak? How you speak Korean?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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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니하.
Hello is 안녕.
Hello, 이자, 안녕.
안녕. 와, 나도 이렇게 내려왔어. 패러글라이딩 재밌게 탔고. <laughs> 아, 예, good, good.
Good, good.
아, here?
Okay.
Cable car?
The cable car, you see? It's not far.
오케이, 오케이.
100 meter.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Welcome, welcome. Here.
Yeah, see you, see you.
Bye bye. See you.
Bye.
Don't forget follow for Instagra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좋은 형님 만나가지고 패러글라이딩도 잘 탔고 아주 재밌었다. 아, 너무 재밌었다. 자, 케이블카 타는데 여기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네요. 근데 케이블카가 굉장히 작은데?
The last one down 5:30.
아,
5:30. And you have half hour only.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표를 받았습니다. 왕복이 25,000원입니다. 생각보다 싸네. 자, 내가 타고 갈 거는 뭐야? 정전됐는데? 이렇게 정전이 된다고? 다시 켜졌어.
어? <laughs> 뭐야? 오케이.
He's mad, he's ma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오케이, 하여튼. 이거 뭐야? 여기 많이 흔들리는데? 아, 오케이. <laughs> 사진도 찍어주네? 근데 이거 좀 많이 흔들리는데? 약간 다람쥐통 그거 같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막 들이박는데? 오케이. Bye. 야, 이거 재밌네? 좀 재밌어, 이거. 야, 딱 노을 시간에 맞춰서. Nice. 생각보다 좀 빠른데? <laughs> 자, 이렇게 쭉 올라가가지고 저기까지. 아, 와, 아, 좋은데? 아하하. 여기 주니에라는 마을인데, 여기 진짜 괜찮네. 좀 또 다른 분위기야, 여기는. 아, 레바논이 땅덩어리가 작은데, 아, 팔색조 같은 매력이 있네. 어우, 건물 바로 옆이네. 여기 사는 사람들은 이거 지겹도록 보겠다. 지겹도록 보겠어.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12분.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와야겠네. 저기 위에서 5시 반이 마지막 차랍니다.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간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 와, 진짜. 와. 오, 왜 이렇게 흔들려? 오. <laughs> 아, 사람이 손으로 멈추네? 오케이. Thank you.
100,000.
100,000.
Yes.
아, sorry, no thanks. 케이블카 값에 4배인데 4배? <laughs> No. 내 안경 없는 거에 너무 재밌었는데. 예. <laughs> 이게 뭔지 모르는데 이것도 재밌어 보이는데? 여기는 애들 놀이터인데? 어우. 아, 요런데 집들은 이거 타고 올라오는 건가 혹시? 펀치 한 판 할까? 뭐라도 하고 가야지. 뭐라도 해야 돼.
좋아, 아까보다 많이 나왔어. 오케이. This one.
Pistachio.
Yeah. How much is it?
15.
Five.
15 50,000 قد ايه بالاجنبي؟
15?
15. 5.
15.
50.
This.
No, this way, this way.
아, 50.
50, 50.
50면 꽤 비싼데?
Yeah.
하나 먹자. 오케이.
This
여기까지 왔는데 케이블카에 두 배를 냈네, 아이스크림을.
pistachio بس. This one Lebanese and Syria.
오케이, 오케이.
Lebanese هذا Syria.
뭐야?
لا لا
아, 오케이, 오케이.
بدي هول.
아, 어?
أنا بدي هاي.
아, <laughs> 야.
فيني؟
안경 써보고 싶다고.
Cadeau؟
예, 잘 어울려.
Cadeau؟
Nice.
لالي؟
아이, no, no. 너무 흔들려.
짙은 안개 속을 걷고 있어 외로운 그 발걸음.
레바논 마지막 너무 좋다.
Voyage 정처 없이 떠돌다 어딘가엔 다.
야, 걷다가 이런 느낌 있는 데를 발견해가지고 그냥 또 못 지나치겠네. 버스, 버스. 베이루트? 오케이. 분명히 여기 금연이라고 되어 있는데 버스 기사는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담배 냄새가 진동을 하네. 베이루트 도착. 좀 걷다가 공항 들어가자. 아, 이게 이런 차를 몇 번 봤었는데, 아, 이게 디저트 차구나. 이런 디저트랑 빵 이런 걸 파네요. 근데 나는 배불러. 제가 커피를 1년에 2번 먹는데 오늘이 그날이네. 제일 작은 사이즈 2280원이네요. 지금 현재 시간 7시 50분. 먼 길을 가야 되니까 커피 먹는다.
지금 현재 시간 9시. 이제 공항을 가려고 하는데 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돈이 지금 8만밖에 없는데 이걸로 택시비가 안 되네요. 버스가 안 지나가네? 아, 조금 더 앞으로 가보자. 이거 이러다가 공항까지 걸어가겠는데? 공항까지는 8km. 아, 8km에 8만 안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이 친구가 택시 타는 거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8만밖에 없다고 하니까 airport 근처까지 말해주겠다고. 아, 나 택시? 아, 갑자기 스쿠터 타고 airport로 가게 됐네요. Airport. 아, 오케이. Thank you. 어쨌든 8만에 airport 근처까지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1.6km 걸어가야 됩니다. 1.6.
السلام عليكم.
아, سلام. <laughs> 아, South Korea.
Hong Kong, South Korea, South Korea, Kim يعني with Kim.
예. 아, 김.
Yeah, good.
North Korea.
What do you want to drink?
예.
Coffee?
I don't have money. I'll go.
No, don't, no money, no money. It's from Lebanon.
No money?
Yeah, Milo, it's coffee.
아, really?
Yeah, really, yeah.
Okay. Really free?
Yeah, it's free for
아, really? Wow.
North, South Korea.
Yeah. <laughs> 아, do you have tea?
Tea? Yeah, I have tea.
Tea, tea, tea. Thank you very much.
That's okay, man.
Wow. <laughs>
How much time you need to stay in Lebanon?
3 weeks.
3 weeks. Sent you to airport with my car.
Your car?
Yeah, yeah,
Oh, really? Oh, thank you. 커피집 친구가 데려다 준다네요. Tea도 공짜로 얻어먹고. You're a good man.
yeah. حبيبي حبيبي.
<laughs> 이제 차 타고 한 5분도 안 돼서 이제 도착할 겁니다.
I am policeman.
Oh, you are policeman?
Yeah, I am policeman. I am what?
Uh-huh. 경찰이야, 커피숍 사장이야?
What?
<laughs> Thank you very much, 아하메드.
Yeah, حبيبي. يلا, you welcome Lebanon. Bye bye. See you.
Bye bye, see you.
Bye bye.
아, 이렇게 이렇게 친절합니다. 레바논 사람들 이렇게 친절해. Bye. <laughs> 창문이 안 열리나 보다. Airport까지 요렇게 왔네요. 공짜 tea도 얻어먹으면서. 이스탄불 가자. 너무 피곤한데? 이스탄불까지는 1시간 반이면 가는데 숙소 체크인이 3시. 3시까지 뭐하냐? 뭐 대실 이런 거 없나? 3시까지 못 버틸 것 같은데? 여기는 공항 같지가 않고 병원 같아, 병원. 병원 로비 같아요, 여기는.
이스탄불 도착. 이스탄불은 뭐 자주 와가지고 내 집 같아. 어우 추워. 너무 추운데? 6개월 만에 다시 온 탁심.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배고프기 때문에 꽁 꽁 꽁. 현재 시간 8시 40분. 체크인 시간이 아직도 6시간도 더 남았네. 또 스타벅스. 얘는 왜 여기 이러고 있냐? 스타벅스가 개판이야. 이제 뭐하지? 지금 10시 50분. 아직도 한참 남았네. 오랜만에 탁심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어제 패러글라이딩 할 때만 해도 힘이 넘쳤는데 기진맥진이야. 여기 기억난다. 예전에 여기서 닭 한 마리 사가지고 성수비랑 나눠 먹었는데, 영화관에서 들어가가지고 영화 안 보고 그냥 잘까 라고 생각했는데 가까운 영화관이 다 임시 휴업으로 뜨네. 어디 낮잠 자는 시스템을 찾기가 힘든 그런 터키입니다. 아, 이거 보니까 이거 먹고 싶네. 이게 가격이 55. 55면은 4,800원이네요. 가격이 조금 나가는데? 터키 물가로 생각하면은. 가게 분위기는 요렇습니다. 잘 나오네. 오, 떡갈비. 오랜만에 먹어보는 터키식 떡갈비. 터키 오면은 차이 마셔줘야지. 아, 뜨거워.
뭐야, 발 왜 그렇게 들고 있어? 자, 숙소가 여기 어딘데? 아, 여기네. 주방 이렇게 있고, 소파 이렇게 있고, 거실, 방 이렇게 있고, 괜찮네. 이렇게 해서 하루에 28,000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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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눕네. 나의 룸메이트는 언제 올래나? 아, 씻고 자고 있어야지 그냥. 오늘 안 나갈래 아무데도. 니마 언제 올 거임? 물도 사오고 치킨도 사와. 콜라는 제로 콜라로. 한 3시간 정도 잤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배고파가지고 통닭 사러 가야겠다. 동생 녀석은 11시에 온다네요. 아, 늦게 와. 치킨 사야지. 뭐로 먹을까? 통구이 말고 이걸로 먹어야겠다. 이걸로. 25.
Yes.
아, 생각보다 비싼데? 잠깐만.
60.
아, 60. 물가가 많이 올라갔네. 물가가 많이 비싸졌네. 환율이 떨어진 만큼 물가가 비싸졌어. 1년 전에 저 통닭 하나에 30이었는데 지금 60이네요. 두 배로 떴어, 두 배로. 1년 만에. 누구세요? 뭐야? 누군데 촬영을 하고 계세요?
저는 유튜버입니다.
아, 그러면 나가세요.
얼마예요?
28,000원.
진짜요?
어, 방도 있어. 이거 너 방이야. 여기다 풀어.
아, 왜 그러세요? 형이 쓰셔야지.
아, 난 소파가 좋아.
아, 진짜요?
어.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난 소파가 좋아.
아, 진짜요?
나 집에서도 소파에서 자. 어. 우리가 1년 전에 딱 여기 이스탄불에서 만났었는데, 야, 1년 만에 또 이렇게 이스탄불에서 만났습니다, 우리가.
와, 진짜로.
나도 그때 유튜브 첫 촬영이었고,
맞아요. 저는 이제 한국 들어갔고.
한국 들어가는 일정이었고, 1년 만에 또 이렇게 약속의 땅 이스탄불에서 우리는 만났어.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예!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텐션 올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우!